롯데월드에 개구멍이 있다고 들었는데, 예, 혹시 맞나요?
개구멍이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수 있는 재입장 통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전설의 알바생이잖아요. 롯데월드의 모든 걸 알잖아요. 개구멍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오!
오!
옛날에는.
아, 옛날에
아,
지금은 없어요.
있었어요?
네, 옛날에 있었어요.
아, 옛날에.
그 위치 한번 알려드릴까요?
네.
네.
네, 위치가 어디냐면은 롯데월드 이제 보통 입장하게 되면 회전목마 어딘지 아시죠?
회전목마.
네.
네, 회전목마.
네.
회전목마 그 오른쪽에 보면은 로티의 열기구 여행이라고 조그만 영상 보는 그런 어트랙션이 있는데
네. 로티 열기구에.
아,
거기 오른쪽에 보면은 그 엘리베이터가 하나 있을 거예요.
네.
네.
아, 긴 거.
맞아요. 거기 위에 보면 민속박물관이 적혀 있거든요.
아, 본 것 같다.
네. 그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이제 1층과 3층 버튼밖에 없습니다.
네. 네.
어,
예, 3층 가면은 이제 민속박물관으로 가는데 이 민속박물관 가면은 이제 민속박물관 주막이랑 롯데마트 연결되어 있는 통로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거기로 가면 이제 거기 일하는 게이트 캐스트가 롯데월드 티켓에다가 재입장 이렇게 도장을 찍어줍니다.
네. 와.
그러면 이제 나갈 수 있어요.
아,
그래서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롯데월드가 이제 테마파크 아니다 보니까 많이 비쌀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식이. 그래서 이제 좀 아낄 수 있는 팁이 그때 당시에는 그 민속박물관을 해서 롯데마트로 나가서 밥을 먹고 다시 들어오는 방법.
네.
아, 푸드코트 같은 데서
저도
아, 그럼요.
가지고.
많이 갔다 왔어요.
아,
롯데마트에 음료수 싸거든요. 아, 옛날엔 됐는데 지금은 안 된다.
아, 그죠. 맞습니다.
확실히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아, 막혔어요.
아쉽다.
예.
지금은 거기 그럼 어떻게 돼 있나요?
민속박물관 쪽에 방탈출 테마를 꾸며놔가지고 그게
네.
아,
아무래도 뭐 오두막 있고 약간 조선시대 느낌 나다 보니까 예, 그런 약간 뭐 납량특집 천유기진 그런 느낌으로 방탈출 테마로 해서
네. 그러니까 세트장인 줄 알았어요, 저는. 네.
아,
따로 돈을 받고 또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제 개구멍을 찾아가셔도 없다.
아. 절대 없으니까 이상한 거 보고 가지 마세요.
<laughs> 없다. 네.